동물들도 실은 거 아닐까? 왜냐면 우유를 먹어야 되니까 배에서. 그래서 그 동물의 뼈가 발견된 거네, 유나야. 뒤에 있는 건 모형인데. 맞지?
응.
와.
아, 좀 fish.
Fish는 잡아먹은 거겠고, 그지? 키우진 않았겠지. 근데 동물을 배에서 동물도 키웠나? 저 가보자. 저 가보면 뭔가 힌트가 있을 거야. 뭐 해 먹었는지 적어놓은 건가 봐. 대포. 이 배는 어디로 가는 배였을까? 뭐 하러? 유나야? 싸우러 가는 배야. 그러니까 대포를 이렇게 많이 실었지.
63개는 실었다고 했어.
어?
63대는 실었.
어? 대포 63개 실었다고 했어? 오빠 대포 63개 실었다고 했어?
응, 63대.
나 기억이 안 나. 63대? 아, 진짜? 나 왜 기억이 안 나냐?
나는 들었어.
응. 그래.
They,
와.
guess they made this 63 cannons.
Cannons.
이건 뭐야?
이거? 무기. 이걸 던지는 거 아니야? 대포 안에다가. 와. 보여주네. How to fire.
They're not gonna cannonball it?
저렇게 저 막대기를 미는 건가 봐. 그렇게 한 다음에 빵 하는 거.
소리 나는 거?
어.